가우디의 상상이 만든 기적. 사그라다 파밀리아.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심장부. 도시 위로 우뚝 솟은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소개합니다. 1882년 작은 공사 현장에서 시작된 이 건물은 지금까지도 미완성입니다. 자연과 성경 이야기를 담은 생명의 파사드. 마치 조각으로 쓰인 시 같습니다. 성당 내부로 들어서면 빛의 마법이 펼쳐집니다. 스테인드글라스가 공간을 물들입니다. 숲을 본뜬 기둥들. 자연을 성전 안으로 불러들인 가우디의 천재성입니다. 가우디의 설계도는 수학과 자연, 신앙이 어우러진 예술작품이었습니다. 외벽에는 동물과 식물, 상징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탑에는 산투스, 즉 거룩하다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수수께끼의 숫자 퍼즐. 숨겨진 수학적 상징도 찾아보세요. 130년 넘게 이어진 건설. 시간이 흘러도 한결같은 꿈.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계속 진화합니다. 해가 뜨면 황금빛 성당으로 변신하는 마법 같은 풍경입니다. 밤이 되면 조명이 성당을 더욱 신비롭게 감쌉니다. 하늘을 수놓는 불꽃처럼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바르셀로나의 영원한 자부심입니다.